대한민국 제2의 도시이자 바다의 도시 부산. 거센 파도처럼 억센 사람들이 가득한 이곳에는 한국 사회의 민주화를 위해 온몸을 던진 많은 이들의 피와 땀이 서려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민주화의 뜨거운 열망을 간직한 부산을 기억해봅니다. 유신 정권의 인권 탄압과 정치 탄압으로 물든 70년대, 계속되는 독재에 지친 국민들의 불만은 결국 폭발하고 말았고, 유신 철폐, 독재 타도를 외치며 시작된 시위가 바로 부마 민주항쟁입니다. 시위는 1970년 10월 16일 부산대학교에서 가장 먼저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아침 10시 도서관 앞에 모인 학생들은 유신 독재 정권에 대한 투쟁을 외치며 광복동, 남포동 등으로 행진을 이어나갔습니다. 밤늦도록 이어지던 시위는 대학생을 비롯 노동자, 상인, 식당 종업원 할 것 없이 민주화를 울부짖었습니다. 하늘을 가르는 외침은 이윽고 마산까지 번졌고 부마 민주항쟁의 횃불은 유신체제의 종말을 가져온 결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부산대학교는 부마 민주항쟁을 기념하기 위해 표지석과 항쟁탑을 세웠으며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민주화를 위한 염원은 아직까지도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11.6 사태 이후 전두환의 12.12 군사반란으로 또다시 군부 독재가 시작되었고 이후 민주주의를 위한 날개짓은 잔인하게 짓밟혔습니다. 1987년 1월 박종철은 물고문 중 질식사로 인해 사망하였으며 이에 분노한 부산 시민들은 2월 7일 잔인하게 사망한 박종철의 추도대회를 열기 위해 대각사에 모이기로 했습니다. 경찰의 진압으로 추도대회는 무산되었지만 추도객들은 굴하지 않고 국제시장, 부산시청 앞으로 집결하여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후 6월 항쟁이 본격적으로 벌어진 1987년 6월 부산에서 많은 대학생들이 대청동, 보수동 등에서 연합시위를 벌였습니다. 경찰의 강경 진압을 버티지 못한 학생들은 가톨릭센터 위로 올라가 경찰과 일주일 가까이 농성을 펼쳤습니다. 시위대는 날아드는 최루탄에도 불구하고 투석전을 벌이고 저항했습니다. 2017년 뜨거웠던 항쟁을 기념하기 위해 가톨릭센터 옆 공간에 6월 항쟁 중심지 표석을 설치하여 독재 타도 민주헌법 쟁취를 외치던 6월 항쟁의 뜻깊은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부산의 이제 시위의 특징은 아주 끈질기고 오래 간다. 부산 시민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크게 조명은 잘 안 되고 있지만 부마 항쟁이 일어난 지역일 뿐 아니라 6월 항쟁을 승리로 이끄는 지역이다. 그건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해야 되고, 그렇다면 부산에서 왜 그렇게 6월 항쟁이 더 강력하게 지속적으로 일어났느냐, 그걸 추적해보면 이 부마 항쟁을 경험했던 그 기억들이 있었지 않나. 민주화 열망을 그때 염원했던 그 시민들의 그런 열기들, 그것들이 마음속에, DNA 속에 간직되어 있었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경험들이 전개가 되어서 다른 지역에서 가지고 있지 못한 그런 항쟁 열기가 가득한 곳이었다.
우리는 과거 민주투사들의 피와 땀으로 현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젠 우리가 미래를 위해 만들어야 할 진정한 민주주의는 무엇일까요?
지금 우리가 이뤄내야 할 진정한 민주주의는 전체 우리 공동체가 더 나은 사회, 민주주의가 진전된 이런 사회, 그런 문제 해결은 나 혼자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 옆에 있는 친구들 좀 돌아보고 격려해주고, 그래서 연대하고 배려하는 이러한 삶의 가치들, 이것들이 우리 민주주의를 조금 더 진전시키고 올바르게 만들어가는 그런 토대라고 생각합니다.